시민 여러분, 진보당 부산시당은 시월 이십삼일 오늘부터 윤석열 정권 퇴진 전국 민중대회가 열리는 십이월 칠일까지 당력을 총동원해 윤석열 정권 퇴진 국민투표에 매진합니다. 윤석열 정권 집권 이 년 반 동안 대한민국은 망가지고 있습니다. 총선을 통해 심판하여도 귀를 닫습니다. 백사십삼만 명이 참여한 대통령 탄핵 동의 청원도 외면합니다. 국회에서 민심을 반영해 만든 법은 거부권을 행사하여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로 바닥을 쳐도 검찰 권력을 믿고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보십시오. 전주와 가담자들이 유죄를 받고 있는데 판결문에 여든일곱 번이나 이름이 등장하고 이십삼억의 범죄 수익을 취한 김건희 여사는 무혐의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명태균 사건을 보십시오. 국민 여론을 조작하고 국민이 준 권력으로 관직을 사고 판 것으로 의심되는 추악한 뒷거래의 실체가 낱낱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더 이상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습니다. 무너지는 나라, 쓰러져가는 민생, 붕괴하는 민주주의를 우리 힘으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지난 시월 팔일부터 전국의 민주시민사회 정당들의 뜻을 모아 윤석열 퇴진 국민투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윤석열 퇴진 국민투표는 지난 박근혜 탄핵 촛불과 같이 나라의 주인인 우리 국민들이 직접 나서는 운동입니다. 전 국민이 참여하는 압도적인 운동으로 윤석열 정권 퇴진을 거스를 수 없는 여론과 대세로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윤석열 정권 퇴진 국민투표는 윤석열 정권 퇴진을 넘어 민심의 힘으로 한국 사회 대개혁을 열어가는 운동으로 발전해 나갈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진보당은 대한민국 정당 최초로 지난 팔월 이십육일 윤석열 탄핵을 당론으로 결정했습니다. 국회에서는 탄핵 추진 세력 확대와 대통령 탄핵을 위한 법률적인 검토에 주력하며 광장에서는 더 많은 국민들의 참여를 위해 투쟁의 선두에 서서 촉매 역할을 하겠다고 결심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진보당 부산시당은 윤석열 정권 퇴진 국민투표의 거국적 성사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자 합니다. 진보당 부산시당의 국민투표에 대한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진보당 부산시당은 자체 백 개소의 오프라인 투표소를 매일 운영하겠습니다. 부산대역, 연산역, 부산시민공원, 남포동, 장산역 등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설치되는 거점투표 삼십 개소와 마을 골목마다 이동하면서 받는 이동투표소 등 칠십 개, 총 백여 개의 투표소를 십이월 칠일까지 운영할 계획입니다. 둘째, 십육 개 시군구에서 윤석열 퇴진의 정당성을 알리는 정당 연설회를 연속적으로 개최하겠습니다.
중앙당 차원에서는 전국을 순회하는 방송 연설 차량을 포함한 진보당 대행진단이 운영됩니다. 대행진단과 시군구 정당 연설회로 전국을 퇴진 열기로 선도하겠습니다. 셋째, 시군구 차원의 퇴진운동본부 구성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지역에 뜻있는 시민사회단체 및 풀뿌리 공동체들과 함께 힘을 모아 동네방네 골목에서도 국민투표가 진행되고 윤석열 퇴진 여론이 터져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당원 일만여 명이 참여하는 전당원의 집중행동으로 국민투표의 거족적 성사에 기여하겠습니다. 진보당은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전당원이 참여하는 공동행동의 날을 진행합니다. 또한 십이월 칠일 토요일에는 전국 민중대회에 일만여 명의 당원의 총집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민 여러분, 남은 삼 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십니까? 윤석열 정권 퇴진 국민투표에 나서주십시오. 범국민적인 불신임 운동으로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 정권을 권좌에서 끌어내립시다. 진보당 부산시당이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